오늘 말씀 누가복음 19장 28절부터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우선 먼저 우리가 여는 기도문으로 이제 Q.T를 시작해요. 그래서 저는 주로 뭐 이렇게 써요. 주님 말씀 하옵소서, 뭐 주의 종이 뭐 듣겠습니다. 저는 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특별히 성령님의 그 내적 조명하심을 저는 간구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면 조심하심을 간구합니다. 이렇게 적고 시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말씀을 보도록 하죠. 말씀은 총 3번 봅니다. 3번. 제 손 보이죠? 3번. 네, 첫 번째 읽습니다. 쭉 읽는 거예요. 쭉 읽습니다. 네, 소리를 내서 여러분이 쭉 읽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고 올라가셨습니다. 쭉 읽는 거예요. 나귀 새끼 풀자 주인이 왜 나귀 새끼를 푸시오? 주님 필요하시답니다. 쭉 여러분이 말씀을 소리를 내어서 읽어가면 되는 겁니다. 쭉쭉쭉 읽어가죠. 저도 네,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 찬양했습니다. 하늘에는 평화, 높은 곳에는 영광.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사람들이 잠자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네, 계속 쭉쭉쭉 읽어가시면 돼요. 네, 뭐 너에게 감춰져 있다. 네, 원수들이 너를 향해 흙덩이를 싸고 포위할 때가 올 것이다. 쭉쭉 읽어가죠. 소리를 내서 계속 읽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너희는 소굴로 만들었구나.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모든 백성들 들고 죽일 방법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한 번 읽었어요. 근데 여러분 쭉 세 번을 읽어주면 돼요. 시간 관계상 저는 한 번만 읽도록 합니다. 이제 내용 요약, 그 내용 storming이라고 할게요. 내용 storming. 그래서 여러분이 느낀 점들 막 그냥 써보세요. 저도 막 써봤어요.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 타셨다. 제자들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 쭉쭉쭉 써 내려갔어요. 뭐 예루살렘 입성하신 예수님 눈물을 흘리시고 또 뭐 짓밟으신 뭐 장사꾼들 아웃, 뭐 성전 기도하는 집, 뭐 가르치시고 또 뭐 백성들 뭐 말씀을 결정했다. 다양하게 여러분이 쓰면 돼요.
자, 중심 문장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 나귀 타고 예루살렘 입성. 그쵸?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안타까워하셨다. 본문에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어떠한 하나님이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지를 찾는 거예요. 한번 적어볼까요? 본문의 하나님, 성전, 그리스도의 몸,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다. 저는 그래서 그리스도의 지체인 우리들이 이제 청결하지 못할 때 책망하시는 하나님을 적어봤어요. 또 뭐가 있을까? 가르치시고 또 성전에서 기도하시고 말씀 가르치신 예수님, 장사를 한 장사꾼들 이야기 또 나오죠. 과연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가? 우리 자신을 청결하게 하자. 청결, 거룩함, 성결함 다 같은 단어겠죠. 자, 삶의 교훈 때, 이 때를 생각해 봤어요. 어떤 때일까? 다 짓밟아질 때. 다 짓밟아질 때. 또 뭐가 있을까? 그때가 이제 오기 전에 하나님께 돌아가자. 위에 거하고 또 연관이 될 수 있겠죠. 우리는 얼마나 거룩, 성결, 청결한가. 우리의 그러한 영적인 사태, 영적인 모습을 한번 돌이켜 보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2번, 3번, 4번, 5번이고요. 우리는 이제 여섯 번째 닫는 기도문으로 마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우리 몸을 정결케 하시고 때를 항상 인식하며 늦기 전에 하나님께 돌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